국정원은 심사기관이에요. 이 사람이 탈북자가 인지 아닌지에 대한 심사기관이라서 거기에는 짧게는 일주일 있을 수도 있고 길게는 한 달 반 정도 있을 수 있는데 저희는 한 달 반이 있었어요.
네네.
근데 그 기간 동안 확실히 탈북자라고 하면 다음날 바로 하나원으로 옮겨지는 팀이 있으면 바로 옮겨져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조사를 하는데 뭔가 걸리면 거기에 오래 있는 분들도 있고 심지어는 거짓말 탐지기를 <laughs> 대고 이제 심사받는 분들도 있거든요.
간첩인가 아닌가?
네.
그 일주일 동안이 엄청 두렵고 그러겠어요.
근데요, 간첩이 아닌데도 되게 떨려요.
그러니까.
간첩,
왜?
저는요,
얘기해봐요. 왜 간첩이?
너무 절절하게 얘기한다.
세상에 나서 그런 거를 처음 받아봤어요. 손에 땀이 너무 나고요. 그래서 저를 심사하셨던 분이 그래서 나는 서윤 씨가 간첩 같아 이러시는 거예요.
그것도 기술일 수 있죠.
그래서 저희가 독방에 들여보내면서 종이를 50장 정도를 줘요. 그러니까 처음에 뭐 누구의 딸로 몇 년도에 태어나서 어떻게 자랐고 아주 어릴 때부터 쭉 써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5장 내지 7장을 썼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50장을 다 써야 되는 줄 알고 다 썼어요. 그냥 밥도 안 먹고 다 썼어요. 간첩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책을 써본 적이 있어요?
더 의심을 하시는 거예요. 걸렸어. 그래가지고 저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5일에서 7일이면 대부분 사람들이 나와요. 근데 저는 2주 동안을 독방 생활을 했습니다.
우와.
네.
의심을 적게 받으려면 자기 고장에서 먼저 탈북하신 분의 이름을 대시던가, 그분이 어디 사셨고 그 집 앞에 우물이 있고 걔는 어느 학교를 나왔고 걔가 여기 한국에 먼저 왔다더라. 이렇게 딱 하면 일주일 동안 안 받아줘요.
왔다더라. 근데 그놈이 의심스럽다. 걔는 당원이었는데 왜 왔을까? 그러면 은하 씨 같은 경우는 어릴 때 왔잖아요. 어릴 때 와도 그 독방도 가고 조사도 받고 그랬어요?
네, 근데 저희는 일단 4명이잖아요, 식구가. 그래가지고 각 방을 쓰긴 써요. 독방에 들어가서 조사를 하는데 제일 심한 건 저희 아빠였어요.
네.
그래가지고 서현 씨는 50장을 썼다잖아요. 근데 저희 아빠는 90장을 썼어요. 예, 그러고 보통 보면 간첩들도 오는 확률이 있지만 중국 조선족들이 이제 그런 정착금을 노려가지고 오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중국 사투리를 되게 많이 써가지고 중국 사람이라고 해가지고.
아, 오히려 의심받은 게 북한 사람이 아니라 중국 사람으로.
예, 중국 사람이라고.
왜냐면 산속에도 막 오래 3년 있었고, 그러니까, 야,
근데 이 조사 자체가 애매한 게 언제 태어났고 언제 고등학교에 갔고 언제 저러고 있고 이게 디테일하게 써야 되는데 저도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그냥 계산을 해봐요. 계산을 해봐서 때려 맞춰서 쓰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운이 안 좋으면 이제 뭔가 걸려서 또 조사를 더 받게 되고 계산이 맞았으면 이제 좀 더 괜찮은 거고.
저희가 올 때까지만 해도 이제 자유를 찾아서 온다고 하면 믿지를 않았어요.
어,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오신 분들이 아, 저 집은 못 먹는 집이 아니었고 이렇게 올 정도가 아니다 이러니까 더 의심을 한 거예요.
어,
근데 오빠 같은 경우는 아무 이유도 없이 저는 자유를 찾아왔습니다. 이런 게 다 있어 이래가지고.
오빠는 사랑을 찾아온 거예요.
네, 사랑과 자유를 찾아서 온 거잖아요. 근데 거짓말 참지기까지 하고.
대박이다. 대박이다.